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이전에는 내부 지연으로 인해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의 출시일이 이천이십삼 년 팔월로 연기되었다는 소문이 돌았고, 이제 레딧 포럼의 한 팬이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 더 일찍 출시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몇 가지 정보를 발견했습니다. 레딧 포럼 사용자 다넷은 알텍스라는 루마니아 전자상거래 플랫폼의 스크린샷으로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 이천이십삼 년 삼월 구일에 출시될 것임을 보여주는 사진을 공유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게임에 대한 선주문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레딧의 어쌔신 크리드 팬들은 유비소프트가 공식적인 성명을 발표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최신 개발에 회의적이었습니다. 대부분의 플레이어는 여전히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 원래 계획대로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출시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한편 일부 팬들은 개발자가 십이월 말이나 내년 일월에 발표할 수 있기를 희망하며 낙관하고 있습니다. 인섬니악 게임스에서 개발한 시리즈의 다음 항목인 마블 스파이더맨이에 대해 듣거나 본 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지만 앞으로 며칠 안에 이에 관한 내용이 나올 것 같습니다.
For as long as I can remember, I have looked for an equal.
오늘 일찍이 게임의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 페이지가 유럽에서 활성화되었습니다. 이 페이지는 슬프게도 게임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공개하지 않지만 인섬니악 게임스의 커뮤니티 디렉터가 트위터에서 팬에게 게임을 wishlist에 추가하라고 말한 것처럼 실수로 활성화가 된 것은 아니라는 것이 분명합니다.
One who could push me. One who could surprise me. One who could even beat me.
마블 스파이더맨이는 현재 피에스파이브용으로 개발 중이며 아직 확정되지 않은 이천이십삼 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Yet all I found is disappointment.
더 많은 정보가 들어오는 대로 게임에 대한 최신 정보를 계속 알려드릴 예정이니 모든 최신 뉴스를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Will one of you finally give me what I desire?
이전에 아머드 코어 육의 소식을 정확하게 유출한 리셋에러 사용자 옴니포턴트는 최근 프롬 소프트웨어가 소울 기반 게임으로 유명해졌지만 아머드 코어 육은 side to side 아머드 코어 게임이라고 말했습니다. 게임은 매우 다릅니다. 옴니포턴트는 아머드 코어 육이 소울 게임의 요소를 가질 수 있다고 주장하지만 이는 이전 아머드 코어 시리즈에 존재했기 때문이며 소울 게임에서 본 요소 중 일부는 아머드 코어 시리즈에서 온 것입니다. 프롬 소프트웨어 디자인 철학의 핵심 부분입니다. 옴니포턴트는 또한 아머드 코어 육이 디자인, 구조, 전체 및 게임 플레이 측면에서 소울 게임과 매우 다르기 때문에 모든 소울 팬의 취향에 맞지 않을 수 있음을 의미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아머드 소울이 아니라 아머드 코어이기 때문입니다. 윈도우 센트럴의 내부 고발자 재즈코드는 마이크로소프트가 퍼스트 파티 게임을 개발할 때 자체 개발한 엔진과 개발 도구를 고집했기 때문에 페이블의 재시작과 헤일로의 개발이 문제가 생겼다고 말했습니다.
The world is filled with stories
재즈코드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자체 개발 엔진이 문제가 많다고 암시했습니다.
of legendary heroes and treacherous villains,
마이크로소프트도 언리얼과 같이 더 완전한 기능을 갖춘 더 성숙한 엔진을 시장에 사용하지 않기로 결정하여 개발의 어려움을 가중시키고 최초의 출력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of fantastical creatures and wondrous places where nature magic live in perfect harmony.
페이블의 재시작과 관련하여 포르자 호라이즌의 제작팀인 플레이그라운드 게임즈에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프로젝트가 사 년 동안 개발되었다고 밝혔지만 아직 정확한 출시 날짜는 없습니다.
That you were able every night to dream any dream you wanted to dream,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천이십삼 년 엑스박스 게임 스튜디오의 출시 예정 게임 라인업을 소개하기 위해 가까운 시일 내에 이벤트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and that you could have the power within one night to dream seventy-five years of time.
외신 기자 재즈코든이 제공한 정보에 따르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에 일종의 출시 이벤트 형태로 곧 출시될 엑스박스 게임 라인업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마지막 엑스박스 컨퍼런스 이벤트는 이천십구 년에 열렸으며 그라운디드를 포함하여 발표되지 않은 일련의 새로운 게임에 대한 뉴스를 제공했습니다.
And you would naturally, as you began on this adventure of dreams, fulfill all your wishes. But now let's, um, let's have a surprise.
코든은 정보가 확정되지 않았으며 확인되지 않은 소문이지만 사실이기를 바랍니다.
Let's have a dream which isn't under control.
마이크로소프트의 이천이십이 티지에이 행사 불참으로 많은 엑스박스 플레이어들이 불만을 품게 되었고 마이크로소프트도 달래며 해명하는 기사를 냈습니다.
And then you would get more and more adventurous.
코든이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이러한 불참 이유는 규제 기관과 관련이 있으며 티지에이가 시작되기 전에 이미 부재에 대한 폭로를 제공했으며 현재 확인되었습니다.
And you would make further and further out gambles as to what you would dream. And finally, you would dream
코든은 또한 소니가 규제 당국에 잘못된 메시지를 보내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자체 이벤트도 취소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where you are now.
씨엠에이는 이전에 코든의 기사를 인용하여 엑스박스에 독점 게임이 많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미국 규제 당국은 마이크로소프트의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를 조사하고 있는데 최근 마이크로소프트와 소니의 행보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분명히 규제 당국이 독점 게임을 많이 갖고 있다는 사실을 보기 싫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디아블로 사는 미국 이에스알비에서 등급을 매겼으며 등급 정보에 따르면 이 작품에는 in-app 구매 옵션이 포함됩니다. 또한 디아블로 사의 연령 등급은 십칠 세 이상이며 등급은 다양한 수준의 절단, 훼손된 시체, 노출된 내부 장기, 핏자국 등을 포함하여 게임에 많은 피 묻은 장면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디아블로 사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육일 출시가 확정됐으며 일반판은 구만 오천구백 원, 디럭스 에디션은 십이만 이천구백 원, 얼티밋 에디션은 십삼만 육천사백 원입니다. 십육 일부터는 한정 소장판 박스의 예약 판매가 시작됩니다. 최근 일부 직원이 디아블로 사가 지연될 수 있다는 소식을 전했고 개발자는 예정대로 출시하려면 집중적인 야근을 해야 한다는 점을 언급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